하, 아름답습니다. 호박 꽃망울이 보이나요? 호박은 유월 사일 날 이렇게 컸습니다. 이야, 멋집니다. 아직 호박꽃은 피지가 않았군요. 하지만 이야, 꽃망울들 보세요. 오, 여기는 호박이 달린 꽃망울이 있습니다. 보이나요? 이야, 예쁩니다. 이야, 이게 다 뭐예요? 이게 다 뭐예요? 이야, 멋집니다. 히까마는 어떻게 됐을까요? 지난주에 와서 풀을 뽑아 놓은 히까마들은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잘 또 자라고 있습니다. 하지만 풀이 안 뽑힌 곳을 한번 보세요. 후, 이 많은 풀들을 어떻게 다 뽑을까요? 자, 오늘 또 뽑을 수 있는 만큼 뽑고 또 히까마 스스로 풀하고 싸워서 이기기를 바라는 길밖에 없습니다. 야, 호박 너무 멋집니다.